오늘의 경제 이슈를 짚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경제 김희정입니다. 설 연휴가 며칠 남지 않았는데요. 다가오는 설 차례상 준비를 위해 장보기를 해야 하는데 올해 설 차례상 물가가 역대 가장 높은 수준이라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국물가정보에 따르면 올해 4인 가족 기준 설 차례상 비용은 전통시장이 지난해보다 4.1% 증가한 25만 4천 원, 대형마트는 2.1% 증가한 35만 9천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대형마트와 전통시장의 가격을 비교하면 대형마트가 전통시장보다 41.4% 더 비싼데요. 전통시장이 접근성과 편의성은 부족하지만 일부 공산품을 제외하면 대형마트보다 품질도 더 좋고 저렴하다는 분석입니다. 품목별로 보면 과일류, 견과류, 채소류 등 농산물은 가격이 내렸지만 축산물, 과자류 등 공산품 가격은 증가했습니다. 과일류는 지난해 재배 면적이 늘고 좋은 기상 상황으로 생산량이 커지면서 작년 저렴하게 형성된 가격이 올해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곶감과 대추도 출하량이 늘면서 가격이 하락했습니다. 나물류에선 제철 공급량이 증가한 시금치는 가격이 내렸으나 생산량과 작업량이 줄고 있는 고사리 가격은 2년 연속 상승 중입니다. 축산물은 국제 곡물가 상승으로 사료값이 오르고 유가가 급등하면서 값이 올랐습니다. 또 우크라이나 전쟁 영향으로 원자재 가격이 뛰면서 밀가루나 식용유 등 가공식품 가격도 상승했습니다. 이러한 고물가 상황에서 정부는 설 연휴 민생 안정을 위해 16대 성수품을 20만 8천 톤 공급하고 농축수산물 할인도 300억 원으로 역대 최대 규모로 지원할 계획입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가격 정보 잘 파악하셔서 올 설 연휴 따뜻하고 알뜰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경제 김희정이었습니다.